자, 여러분들 이제 좀 화면 좀 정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여기 이제 측면, 정면 뭐 이렇게 viewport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가운데 또 이렇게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요, 여기 join right, join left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 라인에다가 여기 갈라져 있는 부분에다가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그래서 자, 지금 제 거는 요 화면을 보고 싶어요. 얘는 없애버릴 거고, 그래서 join right 이렇게 합쳐주는 형태고요. 이 오른쪽 정면에 있는 걸로 보고 싶다 그러면은 join lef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그래서 이렇게 하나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희가 이제 modeling 한 게 이렇게 딱 정리가 다 돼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유브이 Edit라고 전개도를 펼치는 작업을 좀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전개도 펼치는 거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유브이 Editing이라는 요, 요 레이아웃에서 진행을 좀 해줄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거 눌러주세요. 여기 유브이 Editing 요거 눌러주시면 화면이 이렇게 두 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두 개 나눠지는데, 어, 요거는 뭐냐면 여기다가 이제 전개도면을 펼쳐줄 거고요. 여기에 전개도면을 이제 펼쳐줄 거고, 여기서는 이제 어떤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어떻게 펼쳐줄 건지에 대해서 지금 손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요 손 면을 전체 선택을 해주고, 이제 지금 얘는 라인밖에 없어서 그렇지만 머리를 Edit mode에서 삼 번 누르고 전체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전개도를 보실 수가 있어요. 얘가 얼굴, 머리 윗면, 아랫면 어디가 됐든 이렇게 있을 거고, 얘는 원기둥의 옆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를 근데 다시 재정리를 좀 해줄 거예요. 요거 자, 요렇게 이제 유브이 Edit 레이아웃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몸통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뭐 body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웨이스트도 똑같이 돼 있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표, 이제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데, 요걸 그대로 갖다 쓰는 게 아니라 저희가 저희 입맛에 맞게끔 얘를 다시 저희가 텍스처를 저희가 직접 넣었을 때 이쁘게 들어가지게끔 저희가 직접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어떤 모양이 만들어질 거냐면은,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전에 이제 수업했었던 내용으로, 자, 요렇게 이제 캐릭터가 있습니다. 요거 말고, 자, 요렇게 요런 캐릭터가 있어요. 이것도 지금 레고로 해서 총도 만들고 아이템도 만들고 모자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몸에도 이렇게 텍스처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얘가 지금 정, 그러니까 똑같이 이렇게 이제 블렌더 같은 쓰리디 tool로 이렇게 modeling을 해서 유브이를 펼쳐서 이렇게 진행을 한 건데요. 텍스처가, 자, 지금 캐릭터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얘가 지금 여기 얼굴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몸통 앞부분, 뒷부분, 그 다음에 뭐 옆부분이나 여기 다리 부분, 여기 팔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리 뒷부분이나 이렇게 해서 다 채색이 들어가져 있는 겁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까지를 하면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요거보다는 그냥 좀 간단하게 텍스처를 좀 넣을 수 있게끔 할 거고요. 지금 여기 보면 저희가 지금 머리부터 다리, 이제 손까지 총 일곱 개의 오브젝트가 있습니다. 일곱 개의 오브젝트가 있는데 그거를 하나의 정사각형 안에다가 다 정리를 하고 배치를 다 해줄 거예요. 그 부분. 자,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머리부터 좀 가도록 할게요. 머리. 머리를 edit mode에서 면을 전체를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이거를 지금 현재 요 보이는 모양 요거 그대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요거 엑스레이 좀 볼게요. 요대로 여기에 표시가 되게, 지금 이렇게 옆면하고 위아래면이 나눠져 있지만 저희는 요거 이제 저희 마음대로 또 펼칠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상태에서 여기 유브이 메뉴 들어가서 보시면은 유브이 메뉴 여기에 보시면 자, Project from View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Project from View. 이게 뭐냐면은 현재 보이는 모양 그대로 유브이 Edit 창에 보이게 해주겠다라는 얘기예요. 유브이 Edit 창은 제가 평면, 평면 전개도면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것도 이제 얘가 요대로 그대로 여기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단축키는 유브이입니다. 유브이. 단축키는 U 누르고 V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Project from View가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자, 지금 현재 보이는 요 모양 그대로 여기에 이렇게 들어와졌어요. 이제 얘를 윗면과 옆면과 아랫면으로 분리를 시켜줄 거예요. 자, 재단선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단선. 숫자 이를 눌러서 Edge Selection mode로 가주시고요. 지금 여기 머리 꼭지 부분 좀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윗면이고요. 여기가 옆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라주실 때 주의를 해주셔야 될 거예요. 요거 하나만 지키면은 자, 좀 반듯반듯하게 이제 전개도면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베벨이 들어간 부분이 있죠. 베벨. 여기 이제 이렇게 베벨이 들어가져 있는데 옆에 옆면은 자, 수직으로 이렇게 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 베벨이 들어가져 있는 이 부분까지 모양이 만들어져 버리면 어떻게 보이냐면은, 자, 여기 잠깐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앞에 봐주세요. 자, 음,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요거 하나에 하나 더, 자, 유브이를 요렇게 이제 재단 라인을 넣으실 때 요렇게 이제 약간 베벨 들어간 부분까지 포함해서 넣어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자, 지금 옆면이에요. 요거 요 부분, 이 부분이 옆면인데, 자, 지금 제가 원하는 거는 요렇게 약간 띠 모양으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펼쳐지는 거를 저는, 저는 원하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 베벨 작은 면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쪽 면과 이쪽 면의 여기 너비랑 여기 위에 베벨 들어간 부분의 요 가로 너비가 달라요. 위에 부분이 좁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휘어집니다. 휘어져요. 그래서 요렇게 넣어주시면 안 되고, 요렇게 넣어주시면은 안 되고, 여기 요 부분과 요 부분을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직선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너비가 똑같기 때문에 얘는 직사각형으로 펼쳐져요. 자, 그래서 자, 지금부터 저하고 같이 한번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거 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도 Alt 키를 눌러서 여기를 한번 선택해 주시고, 자, 요거까지 선택해 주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여기 Mark Seam, Mark Seam이라고 있어요. 요거. 자, 이게 뭐냐면은 재단 라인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재단선 지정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재단선. 그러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얘도 여기도 Mark Seam이 들어가고요. 요 부분 지금 여기 긴 면이 있고 여기 베벨 들어간 부분이 있죠. 자, 여기 밑에 턱도 여기도 Mark Seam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세 군데 라인이 들어가졌어요.
자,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이번에는 머리랑 요 머리 윗부분 여기랑 여기 옆면이랑 요 경계 라인 있죠. 여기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수직으로 꺾이는 부분, 그 라인도 Alt키 눌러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Mark Seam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아래 목하고 연결되는 부분도 있죠. 여기 요 부분, 여기도 Mark Seam입니다. 지금 총 다섯 군데. 자, 이번에는요, 제가 아까 전에 저희 손 만들 때 여기 손하고 팔하고 겹치는 부분, 여기 손목 부분 있죠? 여기 밑면 지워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도 여기 어깨랑 붙는 요 위치는, 요 부분의 면은 삼 번 눌러서 여기 아랫면 있죠? 삼 번 Face Selection으로 여기 어깨랑 여기 닿는 부분 있어요. 여기 Face로 Delete Face 해주시고요. Delete Face. 자, 여기 구멍 뚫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뒤통수 부분, 뒤통수 부분 또 Mark Seam 들어갈게요. 여기 지금 레고 뒷부분, 레고 뒤에 머리통 가운데 부분에 라인 있어요. 요거 엣지, 가운데, 가운데 엣지. 자, 요거 더블 클릭이나 Alt 클릭으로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만 선택해서 Mark Seam. 요렇게. 자, 뒤통수도 여기도 Mark Seam. 그 다음에 목 뒷부분도 Mark Seam입니다. 그래야 여기 원기둥 요 옆면이 이제 옆으로 길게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재단 라인 다 넣어주셨으면요. 단축키 이제 유브이를 펼쳐줄 건데, 여기 유브이에 보시면 이번에는 쓸 게 여기입니다. Unwrap Angle Base. 요거 Unwrap Angle Base, 어, Angle Base인데 요거 이제 단축키가 U, U예요. U 두 번 눌러주시는 거. 그래서 자, 요렇게 이제 다 잘라 놓으셨으면은 요거 면 전체 선택해서 삼 번 누르고 A 눌러서 삼 번 누르고 A 눌러서 자, U를 두 번 눌러주시면은 요렇게 펼쳐집니다.
지금 얘가 얼굴, 두 번째 얘가 목이고요. 목, 얘는 머리, 옆. 그리고 뭐 얘네는 지금 뭐 이마가 됐든, 어, 그렇죠. 얘는 턱이 될 거고요. 턱. 얘는 이마. 그쵸? 얘는 머리, 여기 끄트머리. 머리 윗부분. 이렇게 이제 나눠지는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펼쳐지시면 된 겁니다. 자, 이제 요거를 이제 배치를 해줄 겁니다. 자, 배치를 어떻게 해줄 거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좀 붙어 있어요. 얘네들이 지금 다 붙어 있는데, 여기 요거 이번에는 여기는 단축키가 일, 이, 삼, 사까지 있습니다. 사까지. 자, 일은 여기서 점을 선택을 해주는 거고요. 이는 엣지를 선택해 주는 거고, 삼은 면을 선택해 주는 기능이에요. 자, 사 번은 뭐냐면 여기 붙어 있죠, 얘네들은. 요거, 요거 하나 붙어 있고, 여기 덩어리, 덩어리, 이렇게 덩어리로 있잖아요. 이 덩어리를 선택해 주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한 번에 클릭 한 번으로 이렇게 덩어리를 선택해 주는 기능입니다. 자, 지금 요거를 이제 어떻게 배치를 해줄 거냐. 여기에 얼굴이 들어갈 거고요. 얼굴. 여기 목, 여기 그 밑에 목이랑, 목이랑 머리, 꼭 머리 옆부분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동그라미 얘네들이, 얘네들 요 동그라미들을 하나로 모아가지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얘네들은 만약에 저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레고의 머리가, 머리가 스파이더맨이다 그랬을 경우에는 머리 전체에다가 그물 같은 모양을 넣어줄 거다라고 했을 경우 얘네들도 다 따로따로 놔-, 배치를 해주셔야 돼요. 따로따로. 근데 저희는 노란색 레고 머리를 집어넣을 거예요. 노란색 레고 머리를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단색으로 들어가는 부위들이죠. 그래서 얘네들을 그냥 겹쳐 놓는 겁니다. 겹쳐 놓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얘 얼굴 부분 G 똑같아요. G가 무브 툴이고 로테이션 회전하는 거고요. S는 스케일 조절해 주는 겁니다. 얘를 G 이동해서 자, 로테이션 구십 해서 여기 위에다가 배치를 해주는데, 자, 요것도 못 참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뭘 못 참냐? 여기 끄트머리에 딱 맞춰야 됩니다. 그런, 그런 분들이 계세요. 여기에 꼭 맞춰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약간 마진 또는 패딩 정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 사이즈 줄여서 그냥 지금 저 하는 것처럼 이렇게 대충 간격 좀 이렇게 만들어서 배치해 주시면 돼요. 여기 지금 마진 좀 들어갔죠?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딱 붙이지, 아니, 붙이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붙이지 마세요. 떨어뜨려 놔주세요. 무조건. 그렇다고 많이 떨어뜨려 놓지는 마시고 적당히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냥 보시면 그리드 여기 눈금이 있는데 요거 한 칸, 한 칸 정도 떨어뜨려 놓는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요거 한 칸 정도. 그래서 먼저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자, 나머지 얘네들도 요것도 갖고 와서 로테이션 구십 도 하고, 얘는 뭐 좌측 정렬, 우측 정렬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눈대중으로 좀 정리돼 보이게끔 요거 그냥 사이즈 줄여주세요. 얘네들은 어차피 단색으로 들어갈 거라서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앞에 거 제 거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놓고 배치해 주시면 돼요. 요게 머리, 레고 머리 전개도입니다. 뭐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펼치고 싶으신 대로 마음껏 펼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일단 처음에는 저를 좀 따라와 주시면 되겠어요. 자, 머리는 이렇게 좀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몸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몸통은 거의 육면체에 가깝기 때문에 조금, 어, 쉽게, 아, 다른 방법으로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 머리를 할 때 재단 라인 마크심을 좀 사용을 해서 저희가 자르고 싶은 부분을 지정을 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줬는데요. 자, 몸통은 자, 다른 방법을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몸통 선택을 해주시고요. Edit mode로 가서 자, 떼어내는 형식으로 유브이를 펼치는 방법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먼저 앞면, 앞면과 뒷면을 선택을 해주시고, 아니면은 앞면하고 뒷면 따로따로 가겠습니다. 앞면 먼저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앞면 베벨 들어간 것까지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numpad, numpad 일 번이에요. Front view. Front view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U를, U를 누르고 V를 눌러주세요. U V. 현재 보이는 상태로 펼치는 거죠. U V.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보이는 요 모양 그대로 여기 들어와집니다. 얘는 앞면만 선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 여기서 A 눌러주시고 G 누른 다음에 이쪽으로 좀 이동시켜 주세요. 요렇게. 자, 이번에는 똑같은 방식이에요. 자, 이번엔 뒷면. 뒷면 선택해 주시고, 자, 앞에 잠깐 봐주세요. 여러분들. 방금 했었던 거 또 들어가는 거니까 한번 내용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뒷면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자, numpad 일 번 눌러주시고, U, V 눌러주시고, 여기서 A 눌러서 또 바깥으로 빼주세요. 자, 또 앞에 봐주세요. 이번에는 옆면. 옆면은 좌우 옆면은 뭐 팔에 가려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텍스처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자, 여기 옆면 이렇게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이 부분. 지금 front view예요. 지금 현재 front view에서 양쪽 면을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numpad 삼 번이에요. Numpad 삼 번 눌러주시고 U V. 자, 그럼 옆면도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이번에 윗면 아랫면이에요. 윗면 아랫면입니다. 윗면, 아랫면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윗면하고 아랫면이죠. 선택해 주시고 이번에는 numpad, numpad 칠 번입니다. Numpad 칠 번. 여기서 U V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자, 몸통을 전체 선택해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앞면, 뒷면, 옆면, 위아랫면 만들어졌죠.